골고다 언덕으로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그 길은 나를 위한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사랑의 길이었음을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질 당하시고 가시관을 쓰신 채 조롱받으셨던 그 고통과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선포합니다. 끝까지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이루기 위해 묵묵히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십자가에서 이루셨기에 십자가는 고난이 아니라 사랑임을 선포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주님께서 하신 다 이루었다 라는 말씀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선포합니다. 나의 삶이 죄와 어둠에 머물지 않고 거룩한 삶으로 새로워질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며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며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임을 선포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넘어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갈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